자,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권트마스터입니다. 코인 종목들에 대해서 핵심만 철저하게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도지 분석 영상이고요. 지난 3월 중순에 조정이 나오기로 했지만 제가 분명히 지난 영상들에서 상승을 예상했었던 종목이죠. 특히 지난 영상에서는 188원을 크게 이탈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말씀드렸는데 살짝 이탈시켰다가 고래 세력이 191원에 정확히 주차를 시키고 양봉으로 말아 올렸죠. 결국에 세력들도 본인의 세력가 부근에 오게 되면 이렇게 지켜주게 되고요. 자, 그리고 일론 머스크의 엑스페이먼츠가 올해 출시가 됩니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도지를 통해서 테슬라를 구입할 수 있게끔 결제 수단에 추가하겠다고 밝힌 상황이죠. 바로 3월 중에 다 나온 소식이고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도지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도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제가 도지 같은 경우 나름대로 근본이 있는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2013년에 IBM 출신 빌리 마커스가 장난 삼아서 만들어 올린 것이 시작점이 되긴 했지만 이 엄청난 인기를 끌면서 발행 후에 한 달 사이 결제 횟수는 비트코인을 능가하기도 했었고요. 자, 나름대로 상당히 역사를 갖춘 코인이 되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도지는 비트코인 SV나 비트코인 캐시처럼 비트코인 소스를 가져와서 일정 부분 바꾼 코인인데요. 말 그대로 비트코인보다 업그레이드가 된 코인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자, 거래 속도라던가 수수료 부분에서 개선이 이루어진 그런 코인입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최초의 밈코인이라는 것이죠. 도지 이전에는 사실상 밈코인이 없었고 현재도 가장 인기 있는 밈코인 1위입니다. 자, 뭐든지 자본주의에서 1위라는 상징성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코인 중에서는 당연히 비트코인이 1등인데 1등인 이유도 최초의 가상화폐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최초의 밈코인 타이틀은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일론 머스크의 엑스페이먼츠 올해 출시를 위해서 미국 22개 주에서 라이센스를 받고 있습니다. 자, 아시다시피 X는 예전에 트위터였었고요. 일론 머스크가 인수하면서 X로 개명을 했죠. 그리고 엑스페이먼츠는 X 결제 시스템이고요. 네이버 페이와 그런 유사한 그런 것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지난 2월에도 구 트위터 현 X에서 엑스페이먼츠 계정이 등장하자마자 도지가 잠시 급등을 했었죠. 자, 모든 도지 홀더들은 거의 100% 엑스페이먼츠에 도지가 쓰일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엑스페이먼츠의 출시를 애타게 기다리고 있는데 결국 올해 중반에, 즉 6월쯤에 가동이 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4, 5월 엑스페이먼츠 출시 기대감에 따른 큰 상승을 한번 기대해 볼 수가 있겠다라고 보고요. 자, 앞전에 말씀드린 대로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 구입을 위한 결제 수단으로 도지를 추가한다고 발표도 했죠. 자, 이것도 굉장히 큰 소식인데 그렇기 때문에 이미 엑스페이먼츠 결제 수단으로 도지가 쓰이는 것은 거의 확정적으로 볼 수가 있겠죠. 그렇기에 올해 중반 이전에 엄청난 상승이 한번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님들이 위한 선물 말씀드리고 계속해서 차트 분석과 앞으로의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이라던가 수급 그리고 시장 상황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다 말씀드리고 영상에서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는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직접 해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을 토대로 이론을 잘 적용하시게 되면 ATM기처럼 돈을 뽑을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매매 정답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분명히 정답에 가까운 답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떠한 기준, 이 기준이라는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그냥 매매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서 많은 경험을 녹이고 진행한다고 하면 돈을 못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런 수익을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차트의 기초, 기본적인 틀조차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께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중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만든 코인 비법 전자책 4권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코인에 대한 공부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증권가 출신 전문가가 직접 교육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20달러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시는 전화번호 010-5819-7453으로 이벤트라고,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들이고요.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4권으로 분할을 해놨고요. 당연히 핵심만 쉽게 전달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채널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 썼었던 이 전자책까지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을 드리는 것이니까요. 자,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5819-7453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힘들게 차트 분석하고 패턴 분석한 내용들을 다 담아 전달 드리는 것이니까요. 이걸로 꼭 잘 공부하셔서 이 뜨거운 불장 속에서 누구보다 크게 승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이제 차트를 보시면 도지 같은 경우는 일단 작년 11월부터 상승세가 시작되었다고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리고 모든 자산은 하락과 횡보, 상승의 3단계를 거치게 되고, 자, 도지도 확실히 상승 구간입니다. 그리고 이때의 차트를 잘 보시게 되면 계속해서 이 볼린저 밴드 중심선, 검은 선을 계속해서 타고 가면서 조금씩 상방으로 진행하고 있었고, 제가 분명히 옛날 영상에서 현재 구간은 다시 한번 바닥을 잡으면서 turnaround 해주는 시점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전 영상들 제 채널에서 전부 확인하실 수 있는 부분이고요. 자, 게다가 도지 같은 경우는 이 주봉상 볼린저 밴드 중심선을 기준으로 쌍바닥을 형성하고 나서 강하게 밀어 올렸기 때문에 이 볼린저 밴드 중심선이 앞으로도 기준이 될 수 있는 그런 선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볼린저 밴드를 설정하실 것을 권해드리겠고요. 일봉에서도 보시면 자, 세력들은 구간에서 추가 상승시킬지 아니면 좀 더 죽이고 갈지 차트를 통해서 일종의 신호를 나타내는데, 보시면 종가상으로 봤을 때 256원, 이 가격을 종가상으로 넘는 봉이 하나도 없죠. 자, 단 몇 원이라도 종가상으로 넘어주는 봉이 있다면 시세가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이다 라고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 매수가 188원을 기준으로 말씀드렸었고, 이 가격이 상당히 중요한 가격이고 방어되지 않으면 추가적인 하락을 예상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이때 살짝 이탈하는 척했지만 결국에 이때 190원에 주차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주차하면서 반등이 잘 나와줬고요. 자, 그리고 볼린저 밴드 하단에서 반등이 나와줬다고 볼 수도 있는 부분이고요. 자, 현재도 188원 가격대는 굉장히 중요한 가격대이고 여기를 기준으로 상승 혹은 하락이 결정될 수 있다라고 봅니다. 지금은 어쨌든 볼린저 밴드도 많이 좁혀졌고요. RSI 지표상 수치도 고점일 때는 96을 넘었었는데 지금은 61로 상당히 양호해졌습니다. 그리고 하락 파동은 기본 하락 3파로 구성이 되는데 하락 파동도 잘 끝난 상황이 됐죠. 그래서 현재 구간을 정의한다면 다시 한번 힘을 모으는 구간으로 보고 있고요. 자, 이렇게 역삼각 수렴 후에 다시 한번 강한 흐름 나와줄 수 있다 라고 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고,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분명히 지난 영상에서 매수 맥점의 시점들 매수가 188원이 될 것이다 라고 전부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이 매수 맥점을 못 잡아서 놓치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 정확한 기준점을 못 잡고 계셔서 수익을 놓치고 계실 텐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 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90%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300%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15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5819-7454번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숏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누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9월, 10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40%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DX 차트인데요. 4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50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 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PDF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눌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010-5819-7454번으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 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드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